이게 뭐게? 맞춰봐.
고...
포그.
어.
음, 맛있다.
여기는 고산리입니다.
오빠 여기 뭐야? 화분이 엄청 많아.
음.
너무 귀엽다.
음. 와, 저기 커피 앤 커리
응.
내가 그 팔 년 전에 여행 왔을 때도 있었는데.
저게?
어.
팔 년 전이면 몇 살이야?
내가 한 스물여섯? 일곱? 여섯? 어, 한경면 고산리에 진짜 오랜만에 와, 왔습니다. 제가 옛날에 혼자 제주도 여행 왔을 때 너무 동네에 대한 기억이 좋았어서 오늘도 왔어요. 그 전에 가보고 싶던 카페도 있어서 배호배호라는 곳.
배우배우는 뜻이 뭘까?
아, 내가 저기서 잤었는데 저 라마 그림 그려져 있는 제주의 내 집이라는 게스트하우스야.
제주의 내 집?
응.
제주에 내 집은 없다.
아직도 하시나?
근데?
응. 그래서 이 건, 이 건물이 약간 공용 공간이고 저 맞은편이 이제 자는 곳. 고산리는 많이 알려지지는 않은 곳인데 동네가 진짜 예뻐요.
저기 고사리 치킨 판다? 치킨집에서.
음, 우와.
사진 안 찍어야지. 뭐야?
여자 사장님은 사진 찍고 남자 사장님은 그림 그리신대. 뭐 카메라 같은 거도 파시나 봐.
커피인데 떡볶이 약간 본격적인 술?
아, 여긴가 봐. 배우배우.
나 있잖아, 나 있잖아, 오빠 이거 봐봐. 이게 좀 유행하는 것도 새로 아까 저번에 했던 거는 뭔지 맞췄어? 저번에 했던 거는 이거, 이거, 이거 있잖아.
<laughs>
근데 봐봐. 봐봐. 이거가 새로 유행하는 거야. 그 노래도 있어. 릴스.
아, 그거 알 것 같은데.
뭔지 알겠지?
응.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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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laughs> 그거 뭔지 몰라? 신나는 노래가 나네. 되게 빈티지 냄새 나는데?
응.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메뉴판 옆으로 편하게 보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어, 이것도 맛있겠다. 파- 토마토 바질.
저거랑 라. 음, 그럴까?
오, 귀엽다. 근데 너무 배불러서 못 먹네. 저희 썸머 라떼 하나랑 바질 에이드 하나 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접시가 있다.
오.
헉, 귀여워. 고양이다, 고양이.
음.
귀여워. 나 오늘 되게 약간 김성우 같지 않아?
<laughs> 신도시.
아닌가? 나 신도시 여자?
어. 오.
왜, 나 계산 좀 잠깐 달라.
입맛에 맞으신
뭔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어때? 아, 아, 아. 안 되겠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맛있다.
아, 스폰이구나. 그래?
맛있다, 이거. 이 소리 진짜 좋다.
맞아.
이상 배우배우였습니다. 이 층 이상 건물이 없다.
응. 있는데 삼 층?
음, 그러네. 어, 약간 우리 작은 방 같은 건물 구조인데? 어, 저 강아지 너무 귀엽다.
어. 음.
커피 공장, 커피 뽑는 조 아저씨. 어, 조 아저씨가 주, 공인중개사까지? 제, 나 어제 유튜브 봤는데 있잖아, 오빠.
음.
그 가족끼리 애기 생기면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 말을 못해.
어?
그 애기가 말을 못한다고.
응.
그래? 그래가지고 말을 못하고 막 기침으로 대화를 해. <coughs> 이렇게. 그러니까 봐봐. <coughs> 배고파 이런 거. 진짜 진짜.
우와, 여기 봐.
아니야.
우와, 양배추?
왜 이래? 뭐?
안녕하세요. 여기는 고산리의 자랑 수월봉입니다. 수월봉은 어, 여기서 그 자전거를 타는 게 유명해요. 이거 트레일. 맞아, 이거 진짜.
어, 음,
예전에 테레비에서 보고 나도 왔었어.
음,
저기 밑에를 이걸 타고 이렇게 다니는 거야.
음.
근데 어, 천연기념물 제오백십삼 호 해발 칠십칠 미터 높이의 절벽을 엉알이라고 부릅니다.
설명 끝이야? 수월봉? <laughs>
오, 멋있다잉.
와, 저건 뭐야?
저기? 저기 차귀도.
저게?
몰라? 그렇지 않아? 와, 노래 미쳤네. 미스이 노래 나와. You don't know me 이거. Shut up boy. 저쪽에 그 신창 그쪽인 거지? 그런 거 같지 않아? 신창 풍차 해안도로.
그런가? 저 풍차 있어서 그런 거야?
응, 신창 풍차 해안도로.
저거는 많잖아, 어디.
Shut up, shut up. 아, 여기 논뷰 대박이다.
논뷰.
논뷰 아니야?
논뷰 오랜만이다.
대박이다. 이라. 뒤에 풍경 봐라. 아!
어? 아. <laughs>
맞을래?
여기는 차귀도 쪽에 자, 아, 자구네.
아, 이게 자구미 아니야?
자구네. 자구네 포구에 왔습니다. 어, 저희가 고산리 간다니까 인플루언서 션님이 추천해준 자구네 포구.
<laughs> 인플루언서 샤님?
여기에 이렇게 반건조 오징어를 이렇게 판대요.
오, 유람선이란 말 진짜 오랜만이다.
어, 저게, 저게 그럼 차귀도인가 봐.
그러니까 아까 내가 그랬잖아, 저기 차귀더라고.
어허.
그러니까 응? 차귀 너? 이렇게 했잖니? 선희네. 아, 선이네면 가는데. 선희네여가지고.
여기 뭔가 지나가면은 호객행위 할 것 같은데.
당연하지. 여기 완전 딱 수변공원 바이브지. 이모님 이모님 벌써 서 있다.
수변공원.
아, 이런 날씨에 내가 오징어 이렇게 뜯으면서 맥주 한 잔 싹 하면. 근데 뭔가 복작복작해 저집만.
인플루언서 션님이 추천해준 승민수산.
너 인플루언서랑 친구야?
<laughs> 나랑 친해.
좋겠다. 진짜?
응.
냄새 대박.
한 마리 팔천 원.
와, 이게 구워주시네.
대 이거 하나 보낼게요. 택배로.
택배로 하실 거예요?
네.
언니는 어느 사이즈로 보시면?
<laughs> 아, 초고추장이랑 마요네즈?
아, 이렇게 찍어 먹잖아 원래.
음. 음.
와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따뜻해. 이거 진짜 대박이야 오빠.
여러분, 제가 어디 게요?
못 찾겠어요.
방금 산 준치, 따뜻한 준치. 트렁크 열어서 여기 포구 배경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와, 근데 옆에 이, 저건 뭐지? 저 산은?
좋아?
어.
좋다고?
어.
우리 되게 이런 여유를 원래 잘 즐기던 사람이었는데 가게하고 모든 게 바빠지고 힘들어졌어.
뭐지?
그렇지 않아?
어.
와, 그래도 얼마만에 이렇게 여유를 또 즐겨본다.
맞아.
음, 누워 자고 싶어.